사장님, 이런 건 얼마예요?
297만 원입니다.
우와, 그럼 이건요?
679만 원입니다.
아, 어? 그럼 저건요?
26억 500만 원입니다.
아, 다 너무 예뻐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.
다 비싸서 뭘 고를지 모르겠다.
괜찮아요. 온비드는 저렴해서 고르기 쉬워요.
아, 인생 제대로 망했네요. 뭐 하는 것마다 다 안 되고.
야, 괜찮아. 원래 시작이 반이라고 했잖아. 너 시작이라도 했지? 그럼 된 거야.
그런가?
어.
아니 형 어떻게 시작했어요?
나? 나는 물려받았지.
괜찮아요. 온비드로 출발하면 쉬워요.
아, 오빠 내가 이쪽으로 오지 말랬잖아.
아, 기다려봐.
아씨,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? 아, 지금 전화 왔다. 아까 이 정도대로 갔으면 됐을걸. 아, 왜 이렇게 일을 어렵게 만들어?
좀만 기다려봐.
아, 자꾸 기다려보라고만 하고 뭐 하는데?
됐다!
뭐가?
입찰. 중요한 거야.
아, 진짜.
괜찮아요. 온비드는 언제 어디서든 쉬워요.
안녕하세요. 포인트 적립하세요?
아, 네. 잠시만요.
오, 이거 행사 중인데 하나 더 가지고 오세요.
여기요.
봉투는요? 네? 현금, 카드, 간편결제, 할인카드 있으세요?
네?
<laughs>
괜찮아요. 온비드는 절차가 단순해서 쉬워요.